창밖 노래방 어, 오늘 노래는 창밖을 보랍니다 예. 자 오늘의 노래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길을 조금 있어요 음악 음 오랜만에 하네요 <laughs> 음악 주세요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흰눈이 되어있나 흰눈 따위도 삶의 빛하고 말릴까 말릴까 들릴까 말까 달리는 기쁨 함께도 하다 우리+ 우리+ 리 우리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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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요 참... 왜 고르시라고 하신 겁니까 <laughs> 아, 아, 리믹스로 하시군요네 음. 아, 아, 이건 네 개를 보시고 자태현 씨도 웬만하면 저렇게 얘기하시아 아, 네. 진짜 아 지금 돌아앉으셨잖아요 <웃음> 저, <웃음> 그리고 강수정. 저희들은 또 그렇다 치고 그러면 강수정 씨나 우리 노현정 씨나 지금 강수정 씨가 얼마 나 충격을 받았으면 오디오가 비었겠어요 <웃음> 오디오가 <laughs> 비었어요 어... 강수정 씨나. <laughs> 그, 심형래 선배님의 그캐로 만약에 걸리는 어떻게 부르시라는 거예요? 제부 <laughs> 다 이미지 <있는지> 있으신 분인데, 난 <laughs> 니까, <딸릴까? 웃음>